영화 색계에서 왕치아즈 역으로 많은 대중에게 엄청난 임팩트를 남겼던 탕웨이의 어릴 적 꿈은 사실 화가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예술가 집안에서 태어났는데 그녀의 아버지 탕위밍은 화계의 높은 지위에 있는 인물로 현재 세계문화유산예술연구회 회장을 맡고 있으며 어머니 또한 경극, 공극, 청극과 더불어 중국의 4대 전통극 중 하나인 월극 유명 배우였습니다. 이러한 환경이 그녀의 예술적 기질과 독창적인 지성미의 기반을 다져주었습니다. 고등학생 때 우연한 기회로 무대를 접하여 연기가 더 재미있다 느낀 그녀는 배우로 진로를 바꾸고 중앙희극학원에 지원했지만 현실의 벽은 높았습니다. 시험에서 번번이 낙방하였고 생활비를 벌기 위해 광고 촬영을 하면서 계속 시험 준비를 하던 그녀는 사수 끝에 학과를 바꾸어 겨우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예술가적 기질이 다분했기에 연기, 방송, 미술은 물론 국가위급 배드민턴 선수 자격을 획득했고 드라마와 단편 연극에도 출연했으며 드라마 작가와 감독 등으로 활발한 대학 생활을 이어나갔습니다. 같은 해 미스 월드 베이징 대회에 출전해 5위에 입상한 그녀는 장청 감독의 경화연자에서 옌지 역을 맡아 연기 활동을 본격적으로 펼쳐나갔습니다. 수습 교통경찰이 되어 근무 중 벌어지는 해프닝과 좌충우돌 사랑 이야기를 다룬 영화로 극중 그녀의 청순한 이미지와 고급스런 마스크에 수많은 대중들의 호평을 받았고 제6회 필름 채널 디지털 필름 어워드에서 여우주연상을 받으며 성공적인 데뷔를 하게 되었습니다. 2007년 이안 감독은 영화 색계의 감독을 맡아 촬영하기로 하였으나 소설 속 여주인공의 이미지에 대한 설명에 매우 고민하였는데 장쯔이, 서기 등을 비롯한 내로라하는 여배우가 오디션에 참가했지만 이안 감독은 이미지와 기질이 맞지 않거나 과도한 노출신에 겁을 먹고 지레 출연을 포기하는 등 난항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친구의 부탁으로 자료를 보내는 것을 돕던 탕웨이는 우연히 이안 감독의 눈에 들어 캐스팅되었습니다. 표준적인 육각형 얼굴형과 드러나는 고전적이고 우아한 기질, 이안 감독이 원하던 여배우상과 부합했기 때문이죠. 당시 언론은 이모청 역은 양조위가 연기한다는 것을 알았지만 수많은 여배우들을 제치고 캐스팅된 여배우에 대해서는 이안 감독이 소식을 차단시켰습니다. 촬영하는 동안 이안 감독은 영화의 성패를 그녀에게 걸고 특히 엄격하게 대했는데 배우의 연기 개발에 이렇게 많은 시간을 들인 적은 없었다 라고 말했죠. 그녀 역시 당차고 주저없이 세 가지 주요 베드신을 촬영하며 양조위보다 앞서 심리적 장벽을 돌파했습니다. 7박 7일 동안 베드신 장면을 촬영하였는데 혼신의 연기 끝에 촬영을 마친 그녀와 양조위는 서로 부둥켜 안고 서럽게 울고 있었고 앵글 너머의 이안 감독도 울고 있었죠. 이후 이안 감독은 탕웨이가 영화에 대해 큰 희생을 함과 동시에 훌륭한 연기를 보여줬다 라고 말했죠. 영화가 개봉된 후 그녀는 하룻밤 사이에 인기를 얻어 최우수 신인상을 수상하였고 많은 사람들이 무삭재판을 보기 위해 홍콩을 찾는 등 그해 최고의 화제가 되었죠. 그러나 영화가 개봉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농도 짙은 정사신에 대한 논란과 친일 정부와 변절자를 미화하여 사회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이유로 그녀의 중국 내에서 활동은 물론 심지어 광고 출연까지 죄다 금지되었죠. 그 시간 동안 그녀는 절망에 빠져 하루 종일 눈물로 얼굴을 씻었고 아버지에게 아빠, 사람들은 왜 살고 삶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라고 물었고 아버지는 탕웨이를 바라보며 사람은 자기를 행복하게 하고 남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 산다. 이런 때일수록 더욱 자신에 충실해야 한다. 항상 외국에 가보고 싶다고 하지 않았니? 이번 기회에 밖에 나가서 구경해보아라. 라며 그녀를 위로했죠. 이안 감독은 자신이 감독한 영화 때문에 더 이상 활동할 수 없게 되었다는 죄책감에 오랜 친구인 홍콩 영화 제작자 윌리엄 콩에게 그녀를 잘 돌봐줄 것을 부탁하였죠. 부탁과 더불어 재능을 높이 산 윌리엄 콩은 그녀와 계약했고 회사 내의 유일한 여배우였고 회사의 도움과 부모님의 지지로 영국 유학을 떠나게 되었죠. 그녀는 영국에 와서 공부할 학교를 찾을 계획을 세웠지만 그것이 비현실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영국의 예술학교는 학생들에 대한 요구 조건이 높을 뿐만 아니라 비용도 매우 비쌌죠. 장고를 본 후 그녀는 어학연수반을 찾아 영어를 전공하기로 결정하였고 런던 뮤지컬 시어터 아카데미에서 장학금을 받는 것을 목표로 열심히 노력하죠. 영국에서 거리 공연자는 직업으로 간주되고 있었고 학습 외에도 생존해야 했던 그녀는 매일 새로운 방법으로 돈을 벌기 위해 고민하였고 스폰지로 만든 붓으로 보도에 서예를 쓰거나 길가에서 보행자의 초상화를 그렸고 배드민턴 동아리 아르바이트도 병행해가며 집세와 어학연수 비용을 충당했죠. 모든 것이 순조로웠지만 밤에 여전히 외로웠던 그녀는 종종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어 어리광을 부렸으며 아버지는 딸과 대화를 하기 위해 돋보기를 쓰고 옆집 고등학생에게 영상통화하는 법을 배우기도 하였죠. 그녀를 격려하기 위해 아버지는 딸이 태어날 때부터의 모든 특별한 순간을 포함하여 매주 두 점의 그림을 그렸는데 첫 번째 그림은 탕웨이가 처음으로 표창장을 집에 가져가는 모습이고 그림 밑에다 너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을 자랑스럽게 만든 착한 아이였고 나는 내가 자랑스럽다 라고 썼죠. 매번 그림을 그린 후 아버지는 메신저 어플인 QQ를 통해 딸에게 보냈고 그녀는 이를 인쇄하여 침대 머리맡에 붙여놓고 외로움을 달래곤 하였죠. 하루하루를 충실히 보내던 중 그녀에게 뜻밖의 일이 발생하게 되죠. 홍콩 정부의 우수 인재 영입 계획에 따라 홍콩 영주권이 수여되는 동시에 홍콩으로 돌아와 연기 활동을 이어나가라는 홍콩 측 연락을 받았죠. 아버지와의 통화에서 탕웨이는 교훈을 얻었어요 라고 들뜬 마음으로 말했죠. 이듬해 그녀는 크로싱 헤네시의 홍콩 4대 천왕 중 한 명인 장학우와 함께 출연했습니다. 그녀는 광둥어가 서툴렀는데 특별히 언어 수업에 등록해 보완해 나갔죠. 영화 속 그녀는 옆집 소녀 같은 모습으로 등장해 색계와 반대되는 모습으로 키스신 또한 없었죠. 이 영화로 그녀는 중국 영화 미디어 어워드에서 영화의 여왕이라는 칭호를 받았지만 이후에 건강위협에서 그녀가 수행한 모든 장면이 개봉 전에 잘렸습니다. 이에 그녀는 나는 증권거래소의 A주처럼 사상 최고가까지 미친 듯이 달려나가지만 늘 그렇듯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이 되어버린다 라며 담담하게 말했죠.
그 누구도 영화 만추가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 예상하지 못했죠. 그녀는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을 때 김태용 감독은 그녀를 눈여겨보고는 그녀를 만추의 주연으로 초청하기 위해 중국으로 넘어가죠. 만추에서 탕웨이는 가석방된 여성 수감자 안나를 연기했습니다. 자유를 잃은 느낌을 경험하기 위해 몇 시간 동안 감옥에 머물고 눈을 감고 조용히 벽에 기대어 있었습니다. 촬영 후 탕웨이는 한 달 있으면 미칠 것 같고 1년 지나면 머리가 텅 비어버릴 것이며 7년 지나면 온몸에서 피가 날 것만 같은 기분이 들었다. 촬영할 때 이런 감정을 담아내려고 애썼다. 라고 말했죠. 만추를 통해 외국인 배우 최초로 백상예술대상 여우주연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거두며 활발히 활동하게 되죠. 그녀는 모든 영화는 최선을 다하기로 유명하죠. 영화 무협에서 산속 마을 소녀를 연기한 탕웨이는 더욱 몰입하기 위해 손톱을 길게 유지하고 손톱 틈새에 진흙을 채워 넣기도 하였고, 영화 황금시대에서 그녀는 역사상 처음으로 실제 인물인 작가 샤오홍을 연기하게 되었는데, 촬영 전 그녀는 샤오홍의 작품을 모두 읽고 번체어로 모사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샤오홍의 동북에서의 굶주림과 추위를 느끼기 위해 조금만 몸에 온기가 돌아도 영하 30도의 밖으로 뛰쳐나가 바람과 추위를 느끼며 몸이 얼어 빳빳해져서야 들어오며 연기에 대한 열정을 불태웠죠. 허나 그녀의 연기 열정에도 불구하고 대중들의 시선은 차가웠습니다. 이후 탕웨이는 1년에 한 편씩 영화를 찍었는데 반응이 좋지는 않았지만 탕웨이는 여전히 온 힘을 쏟았죠. 지구 최후의 밤 촬영 당시 분장에도 리얼하지 않은 흉터가 있었는데 탕웨이가 직접 당해서 기와를 주워 등에 상처를 내어 감탄을 자아냈죠. 아가씨 이후 박찬욱 감독은 평소 경찰과 조폭의 요소와 로맨틱한 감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특별한 탐정 영화를 만들고 싶어 그의 오랜 파트너이자 시나리오 작가인 정석영 작가에게 말했는데, 탕웨이 아니면 멜로 영화를 쓸 수 없다 라고 말한 정석영 작가에게 색계를 본 후 언제나 탕웨이 배우와 일해보고 싶었다 라고 밝힌 바 있었고, 이는 영화 헤어질 결심이었죠. 콘티를 쓸 당시 탕웨이를 만난 적이 없었고 전작에 대한 인상을 바탕으로 캐릭터를 만들었는데 두 사람은 갑자기 탕웨이가 거절한다면 대본을 완전히 다시 써야 했고 이에 두려움을 느껴 탕웨이를 만나 영화 이야기를 하는데 한두 시간을 보냈죠. 그녀 또한 매우 좋아했고 영화를 잘 연기하기 위해 문법부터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모든 단어를 이해하지 않고는 연기를 잘할 수 없다고 느꼈기 때문이죠. 극중 탕웨이가 어머니를 만나러 갔을 때 어머니가 들고 있던 책이 산해경이라는 것을 발견하고 그날 밤 산해경을 중국어에서 한국어로 번역하려고 노력했죠. 2022년 칸영화제의 후보로 올랐고 상영이 끝난 후 8분간의 기립박수가 이어지며 평점 3.2점을 받으며 역대 최고점을 경신했죠. 탕웨이는 어렸을 때 어둠을 두려워했고 어두운 곳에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는데요. 그가 자랐을 때는 자신의 말과 행동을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가장 두려웠고 그녀는 아무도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두려움이 매우 외롭다 라고 느꼈습니다. 2011년 중국으로 돌아온 탕웨이는 제1회 여우주연상을 수상했고 탕웨이는 평범해지고 더 실용적이어야 배우라는 직업을 오래 할 수 있다 라고 수상소감을 밝혔죠. 무대에서 내려온 뒤 취재진들은 이리저리 모여 영화에 대한 질문을 하지 않고 인생이 만족스럽지 않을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 라고 계속 물었는데 이는 색계 이후 4년이 지났을 무렵이었죠. 이에 탕웨이는 머리를 쓸어 올리고 치마를 정리한 뒤 해야 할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죠 라며 웃으며 얘기했죠.